어서 오십시오. 지금부터 맛있는 라면을 끓여볼까요?
자, 라면 슈의 라면집입니다. 닥쳐 음악. 라면 어떻게 끓여? 아, 스프. 아, 스프 넣고. 자, 스프 또 넣어. 자, 파 넣어. 어, yes, 계란. 그 다음에 자, 완성. 저런 싸가지 없는 거.
이거 깨면 내가 오만 원 후원한다. 절대 못함 키키으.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맛있는 라면을 끓여볼까요?
아니요, 존나 맛없는 라면 끓여볼 건데요. 슈의 라면. 일단은 물을 붓습니다. 자, 물을 부어요. 자, 하나만. 그 다음에 저는 자, 스프를 먼저 넣을 겁니다. 그 다음에 감칠맛 나게 파도 넣어주고. 어, 왜 타? 어, 뭐야? 왜 타? 아니 씨. 자, 다시 물을 넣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스프. 자, 그 다음에 면. 자, 그 다음에 그만 끓어. 어, 왜 타? 물 부어. 그 다음에 어, 야, 내려가. 주전자 내려가. 주전자 내려가.
오케이.
아, 잠깐만. 물, 물, 물. 물 집어넣어. 그 다음에 스프 넣어. 자, 됐어. 이제 끓어. 끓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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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끓어. 나이스. 들고 가. 들고 가. 자, 됐어.
너니?
자, 다시 한번. 자, 물 넣어. 어? 아, 뭐 개 이런 게임이 다 있어. 게임 방법. 아, 이걸 봐야겠어. 자, 냄비에 물을 부어야 요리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물을 붓기 위해서는 주전자, 파와 계란은 꼭 물이 끓어야 할 때 넣어야 된다고? 아, 오케이 오케이.
잠시 후.
빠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 스프, 그 다음에 면. 자, 물이 끓을 때 계란, 파 넣었어. 자, 나와 나와. 아니, 나와. 아니, 저런 씨. 다시. 자, 물. 아, 물 한 번 더. 물 한 번 더. 아니, 주전자가 주전자가 안 내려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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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주전자가 안 내려가. 잠깐만 잠깐만. 됐어 됐어. 자, 그 다음에 스프, 면, 그 다음에 계란. 아, 그냥 가져가. 자, 완성. 그 다음에 자, 물, 그 다음에 면, 스프, 계란, 그 다음에 파, 그 다음에 가져가 가져가. 나이스. 오백 원밖에 안 줘. 싸가지 없는 새끼들. 자, 그 다음에 물, 스프, 면, 어이씨, 파, 파, 파. 다 됐어 다 됐어. 끓었어 끓었어 끓었어. 가져가. 아니 무슨, 야, 물 두 번 넣어야 돼. 하나, 둘, 그 다음에 스프 하나, 둘, 셋, 어, 넷. 개빠르죠? 자, 이제 바로 갑니다. 끓어 끓어 끓어. 어, 빠라바바라바빠. 자, 라면. 자, 끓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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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끓어. 자, 파 넣어. 됐어. 자, 오케이, 끓어. 됐어. 제 거지 같은 새끼들. 하나, 둘, 물 몇 번 넣어야 돼, 이씨. 셋. 자, 됐어. 그 다음에 스프, 스프, 면. 그 다음에 이거, 이거. 나이스. 어! 아니, 씨, 오백 원밖에 안 줘, 이씨. 하나, 둘. 물 세 번 넣어야지 안 짜져? 아닌데?
아니 네 개를 동시에 해야지 하나씩 해서 언제 하누.
아, 네 개를 동시에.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하나. 아니, 이게 너무 느려. 자, 됐어. 자, 자, 이제 빨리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면 집어넣어. 자, 스프. 어이, 타버리잖아. 잠깐, 면. 아, 자, 잠깐만. 스프, 어, 스프, 면. 아이, 다 타버리잖아. 이거 먹어. 다시 빨리 할게. 손가락이 빨라야 되는 거. 하나, 둘. 야, 이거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냐? 이걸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냐고! 막판으로 한번 더 해볼게. 빨리 할 수 있을 것 같거든?
Two hours later.
하나, 둘, 셋, 넷. 아, 잠깐 타잖아. 어. 아, 잠깐 타잖아. 아, 타잖아. 어. 어, 타잖아. 아, 네. 아니, 아니. 어, 아니, 아, 이거. 잠깐만, 이제, 이제 면. 면. 아니, 면! 아니, 아니. 어, 지랄? 아, 아, 지랄. 아, 이거 할 수가 없는 게임인데요. 이거 시급 십만 원 준다 해도 절대 못할 것 같은데요?